안녕하세요, 공대언니입니다. 오늘 저희가 배울 주제는 바로 이 복동 솔레노이드 밸브인데요. 지난 영상에서는 단동 솔레노이드 밸브로 기본적인 솔레노이드 밸브의 구조와 작동 방식을 알아보았잖아요. 오늘은 이 복동이 또 어떤 내부 구조를 갖고 있고 어떤 방식으로 작동하는지 지금 바로 애니메이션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복동 솔레노이드 밸브의 구조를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이전 영상에서 함께 배웠던 단동 솔레노이드 밸브의 구조를 먼저 가져와서 보겠습니다. 이전에 배웠듯이 솔레노이드 밸브의 대표적인 구성 부품으로는 솔레노이드 코일, 플런저, 스풀과 실링, 피스톤, 밸브 몸체, 스프링, 그리고 숨겨진 파일럿 홀이 있었죠. 이 단동 솔레노이드 밸브에서 스프링과 끝단 커버를 한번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솔레노이드 코일과 플런저, 피스톤을 왼쪽에도 붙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바로 복동 스풀형 오 포트 솔레노이드 밸브의 구조가 완성됩니다. 참 간단하죠? 단동 솔레노이드 밸브는 한쪽에는 솔레노이드 코일, 다른 쪽에는 스프링이 있다면 복동 솔레노이드 밸브는 양쪽에 코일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구조도를 통해서 본격적으로 복동 솔레노이드 밸브의 작동 원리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이번에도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린 단동형의 작동 원리와 비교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동형은 코일에 전류를 흘린 상태에서는 공급된 유체에 의해서 피스톤과 스풀이 왼쪽으로 밀려있지만 전류가 단전되면 내부의 스프링과 공급 압력에 의해서 피스톤과 스풀이 원위치로 복귀합니다. 움직였던 피스톤과 스풀이 스프링과 반대쪽 유체의 힘으로 인해서 복귀하면서 양쪽으로 왕복하여 움직이는 구조인 것이죠. 복동형은 스프링 대신에 솔레노이드 코일이 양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전류를 번갈아서 흘리며 피스톤과 스풀을 움직이는 구조인데요.
먼저 왼쪽 솔레노이드 코일에 전류를 흘려보겠습니다. 그럼 왼쪽 솔레노이드 코일에는 자기력에 의해 plunger가 코일 방향으로 잡아당겨집니다. 그럼 파일럿 홀을 통해 공급되고 있던 압축 공기가 피스톤과 plunger 사이에 뚫린 구멍을 통해 피스톤 방향으로 유입되어 피스톤과 스풀을 오른쪽으로 밀게 됩니다. 그래서 왼쪽 코일에 전류가 흐를 때 유체의 흐름을 보면 일 번과 이 번 포트를 통해 압축 공기가 공급되고 사 번과 오 번 포트를 통해 압축 공기가 배기됩니다. 그리고 삼 번 포트는 흐름이 차단됩니다. 반대로 오른쪽 코일에 전류를 흘려볼까요? 그럼 오른쪽에 위치한 plunger가 코일 방향으로 잡아당겨집니다. 그리고 파일럿 홀을 통해 공급되던 압축 공기가 구멍을 통해서 피스톤 방향으로 유입되어 피스톤과 스풀을 밀게 됩니다. 이렇게 스풀이 양쪽으로 움직임에 따라서 유체의 흐름 방향이 전환되면서 압축 공기는 일 번과 사 번 포트를 통해 공급되고 이 번과 삼 번 포트를 통해 배기됩니다. 그리고 오 번 포트는 흐름이 차단됩니다. 한번 양쪽에 전류를 번갈아서 흘려보도록 할게요. 자, 방금 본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솔레노이드 밸브가 어떤 원리로 유량의 흐름 방향을 전환하는지 이해가 잘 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럼 실제로 복동 솔레노이드 밸브에 공압 실린더를 연결해서 직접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준비물은 regulator, 복동 솔밸브, 공압 실린더, 그리고 power supplier입니다. 먼저 양쪽 power supplier의 전원을 모두 켠 상태에서 왼쪽 솔레노이드 밸브 코일에 전류를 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솔레노이드 코일에 생성된 자기력에 의해서 왼쪽에 위치한 plunger가 코일 방향으로 잡아당겨집니다. 그럼 파일럿 홀을 통해 공급되고 있던 압축 공기가 피스톤과 plunger 사이에 뚫린 구멍을 통해 피스톤 방향으로 유입되어 피스톤과 스풀을 오른쪽으로 밀게 됩니다. 그래서 왼쪽 코일에 전류가 흐를 때 유체 흐름을 보면 일 번과 이 번 포트를 통해서 압축 공기가 공급되고 사 번과 오 번 포트를 통해 압축 공기가 배기됩니다. 그리고 삼 번 포트는 유체의 흐름이 차단됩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포트를 통과한 공기가 실린더의 헤드 측으로 들어가서 실린더의 로드를 전진시키고 실린더의 로드 측에 있던 공기는 사 번과 오 번 포트를 통해 빠져나가게 됩니다.
반대로 오른쪽 코일에 전류를 흘려볼까요? 그럼 오른쪽에 위치한 plunger가 코일 방향으로 잡아당겨집니다. 그리고 파일럿 홀을 통해 공급되던 압축 공기가 구멍을 통해 피스톤 방향으로 유입되어 피스톤과 스풀을 왼쪽으로 밀게 됩니다. 이렇게 스풀이 움직임에 따라서 유체의 흐름 방향이 전환되면서 압축 공기는 일 번과 사 번 포트를 통해 공급되고 이 번과 삼 번 포트를 통해 배기됩니다. 그리고 오 번 포트는 차단됩니다. 그래서 일 번과 사 번 포트를 통과한 압축 공기가 로드 측으로 들어가서 피스톤을 안쪽으로 밀어서 실린더 로드가 후진하게 됩니다. 그리고 헤드 측에 있던 공기는 이 번과 삼 번 포트를 통해 배기됩니다. 한번 다시 양쪽에 번갈아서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단동에 이어서 복동 솔레노이드 밸브의 구조와 작동 방식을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